백팔십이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백팔십이 번 문제에서는 오른쪽 그림의 입체 도형, 정삼각형 여덟 개로 이루어져 있는 입체 도형에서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의 개수, 그리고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 개수의 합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우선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의 개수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를 찾기 위해서 우선 모서리 에이비를 도형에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모서리 에이비는 바로 빨간색으로 표시한 다음 모서리입니다. 에이비와 만나기 위해서는 우선 점, 점 A와 한 점에서 만나거나 점 B와 한 점에서 만나야 합니다. 우선 점 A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찾아보면 모서리 에이디의 경우 우리는 쉽게 A 한 점에서 바로 모서리 에이비와 만난다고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이의 경우도 모서리 에이비와 점 A에서 만남을 알 수 있고, 또한 모서리 에이씨의 경우에도 에이비와 모서리 한 점 A에서 만난다고 알 수 있으며, 다음 세 개가 바로 모서리 A와 만나는, 아, 점 A와 만나는 세 모서리입니다. 적으면 점 A와 만나는 세 모서리는 모서리 에이이, 모서리 에이씨, 그리고 모서리 에이디며, 이어서 점 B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찾아보면 마찬가지로 비이의 경우 에이비와 한 점 B에서 만나고, 그리고 비씨의 경우도 한 점 B에서 만나며, 그리고 비에프의 경우도 에이비와 한 점 B에서 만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에 나타내면 비이, B에서 만나고요. 그리고 비씨, B에서 만나며 비에프, B에서 만납니다. 이 세 개 역시 적어보면 비씨, 비이, 비에프입니다. 따라서 한 점, 아, 선, 모서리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는 다음 여섯 개이며 따라서 A는 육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 개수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구하려면 우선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구할 때 필요한 방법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모서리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쉽게 찾기 위해서는 다음 방법을 사용하면 됩니다. 우선 전체 모서리를 표시합니다.
그리고 전체 모서리에서 이때 꼬인 위치란 한 점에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모서리를 가리키는, 게, 가는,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한 점에서, 즉 모서리 에이비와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지웁니다. 그리고 이어서 모서리 에이비와 평행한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찾아서 지웁니다. 그러면 바로 원래 꼬인 위치의 정의인 한 점에서 만나지도 않고 평행하지도 않은, 즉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만 남아있게 됩니다. 즉 이때 남은 모서리가 바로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라고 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문제에서도 에이비와 꼬인 위치의 모서리를 물어봤기 때문에 다음 과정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 모서리를 파란색으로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전체 모서리를 표시한 뒤 우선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모두 지우겠습니다. 이때 에이비와 만나는 모서리를 일 번에서 다음 여섯 개로 구했기 때문에 이 여섯 개를 순서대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것이 지워진, 이 모서리가 지워지는지 헷갈린다면 일 번 문제에서, 아, 일 번 한 점에서 만나는 모서리를 찾는 과정을 다시 한번 살펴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모서리를 모두 지웠습니다. 이어서 평행한 위치에 있는 모서리를 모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모서리 중에서 남은 모서리 하나, 둘, 셋, 네 개의 모서리, 넷, 다섯 개. 아, 이 부분을 잘못 지웠네요. 이 부분 포함해서 다섯 개의 모서리 중에서 에이비와 평행한 모서리를 찾으면 바로 디에프 모서리입니다. 우선 이 D의 경우 나아가는 방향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평행하지 않고, 그리고 이에프도 평행하지 않습니다. 디씨의 경우도 나아가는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평행하지 않는데요. 이때 디에프의 경우가 왜 평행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A, B, F, D의 모습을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다음 모습으로 살펴보겠, 다음 모습으로 그림을 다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평면으로 다음을 잘라, 다음 도형을 자른다면 다음과 같이 모양이 나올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을 쉽게 표시하면 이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다음과 같이 A, B, F, D 평면을, 평면을 찾았다면 이제 우리는 이 정삼각형이라는 조건을 이용해서 에이비의 길이도 A, 에이비의 길이가 A라면 에이디의 길이도 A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비에프의 길이도 A라고 이야기할 수 있으며 디에프의 길이도 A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음을 파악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문제에서 주어진 이 입체 도형이 정삼각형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 모서리의, 아, 이 평면의 경우 이 네 개의 모서리의 길이가 모두 같기 때문에 바로 이 도형을 우리는 마름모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 마름모에서는 서로 마주보는 대변의 길이가, 아니, 대변이 평행하기 때문에 에이비와 에프디가 서로 평행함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음 과정으로 우리는 디에프가 에이비와 평행함을 찾아냈습니다. 이제 디에프도 지운다면 남아있는 모서리 세 개, 네 개, 즉 모서리 이에프, 씨에프, 씨디, 이디 이 네 개의 경우가 바로 에이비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즉 적어보면 모서리 이디, 이에프, 그리고 씨에프, 마지막으로 씨디 네 가지가 꼬인 위치에 있는 것이라고 구해낸 것입니다. 따라서 B는 네 개, 사가 되고 문제에서 물어보는 A 플러스 B의 값은 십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